자, 그럼 바로 1월 13일 테크윙 핵심 포인트를 찔러드리면서 예상 주가 흐름까지 말씀을 드려볼 텐데요. 오늘은 시장이 마이너스 1% 조정이 나와주면서 테크윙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8% 가까이 주가가 꽤나 많이 밀렸습니다. 자, 이전에 우리가 지난주 금요일만 하더라도 4% 강세까지 올라와 주면서 51,000원도 돌파했었지만, 자, 저가까지도 이탈하면서 그 전날의 저가까지도 이탈하면서 상당히 많은 하락을 한 번에 나와줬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거래량이 동반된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줄 필요성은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난주 바로 우리 주말에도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지난 바로 이틀 전에 주말에 테크윙이 7일 연속 양봉이기 때문에 조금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 다음 주에 이 가격 돌파 못하면은 팔아야 할 수도 있다라고 말씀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 자막에도 나오지만 사람이 하다 보면 실수가 있듯이 여러분들은 마찬가지고 주식을 하게 되면은 수익 날 때도 있지만 이렇게 밀릴 가능성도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신호를 좀 잘 따라가야 되는 게, 요때 이제 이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뜨고 올라갔어요. 그럼 밀리더라도 요 신호가 다시 뜰 때까지는 좀 기다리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이 테크윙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 지금 빠지는 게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문제가 없었을 때 잘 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잘 보시면은 여기 엔비디아 주가죠. 테크윙, SK하이닉스, 그 다음에 지금 엔비디아 같은 라인으로 엔비디아 value chain에 있죠. HBM. 그러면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국면입니다. 고점 한번 돌파했다가 당연히 밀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바로 지난주에 19,100포인트를 한번 깨질 뻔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CPI, 소비자 물가지수가 수요일날 발표되죠. 수요일날 발표되는데 이 전망치가 2.9%라고 해요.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가 전월 대비했을 때 올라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부정적인 분위기도 분명히 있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엔비디아를 보았을 때 엔비디아가 지금 잘 뭐 수요도 넘치고 있고 실적도 괜찮고 미래 전망이 아주 밝은데 일단 시장 하락 때문에 좀 밀리긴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밀릴 때 밀리더라도 여기 저가 안 깨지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저가는 적어도 수요일 전까지는 좀 밀릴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 반대로 다시 돌아와서 테크윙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엔비디아도 밀리고 SK하이닉스도 밀리고 테크윙 밀리고 반도체가 전반적으로 밀리니까 오늘 보니까 한미반도체도 5% 밀렸네요. DI 같은 경우에도 2% 조정이고, 그러면은 이 조정을 잘 이용만 하면 되죠. 그러니까 반등 포인트를 잘 찾아내야 되는데 정말 많이 빠져서 쳐준다고 하면은 저는 이 42,500원이라고 생각합니다. 42,500원 정도는 밀릴 수 있으니까 혹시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은 수익이라면은 뭐 여기서 3분의 1 정도 매도하는 건 괜찮은데 다 파는 건 좀 아니다.
반등하는 포인트를 좀 잘 찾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테크윙 같은 경우에는 큐브 프로보, HBM 메이커 3사 모두 이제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엔비디아 쪽에서 공급이 들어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 지금 세 갈래로 있죠. 마이크론, SK, 그 다음에 삼성 이렇게 있는데 이 모든 3사에 유리하고 어찌 보면은 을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슈퍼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또 차세대 루빈 AI GPU를 6개월 앞당기게 나오겠죠. 그러면 이 일정이나 이런 것들이 촉박해지고 오히려 갑의 위치에 있을 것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정에 대한 것은 겁먹지 마시고, 아, 시장 때문에 빠지는구나, 나한테도 기회가 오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공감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오늘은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원래 수요일까지는 시장이 조정에 대한 것들은 약간은 염두를 두셔야 되고, 내일 뭐 잠깐 반등 나온다고 하더라도 크게 반등은 나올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요일까지는 좀 기다려 주시는 게 좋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테크윙 같은 경우에 조정이 나오더라도 반등 포인트 여기 나오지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 떴을 때 35,800원에 12월 23일 날 들어갔습니다. 여기죠? 여기라는 거죠. 35,800원. 여기서 들어가서 아직까지도 지금 수익 중이죠. 더 늦게 들어간 사람 지금 그래도 23% 수익 중이라. 이 신호만 다시 매수하면 된다라는 부분이고, 이렇게 뜰 때 매수하면 돼요. 이 신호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증권사 89개 순매수 수량을 토대로 AI가 매집량을 추적하는 것이고요. 추적을 하게 되면은 바로 이런 신호가 뜨고, 이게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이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조만간 올라간다라는 거 틀림없이 여기 있는 종목들 다 그렇게 증명이 되어 왔고, 우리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고 구독을 해주시면 100% 무료로 이 신호를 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드린다? 자, 지금 하단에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를 체크만 하시면은 바로 여러분한테 전송할 수 있게 하니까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신기하게도 문자 바로 갈 거예요. 다 신청을 해주시고요. 테크윙 같은 경우에 단기적으로 뭐 내일 같은 경우에는 45,200원. 만약에 많이 밀린다 그러면 37,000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겠지만 그럴 가능성은 없고, 만약에 그런 가능성이 있다면 오히려 좀 기다렸다가 좀 적극적으로 이런 타점에 이런 신호가 뜰 때만 매수하면은 거의 완벽할 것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렇게 수익이 나는 부분 있죠? 이 초록색 다이아 매수해서 수익 나는 부분, 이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뉴스 뜨고 아무리 발버둥 쳐봐도 늦다. 항상 늦다. 뉴스 뜨기 전에 사야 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떨어질 때마다 사면 비효율적이다. 그러니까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사야 효율적이다. 시간 절약을 할 수 있죠. 하단에 이 뉴스와 공시 빈도를 그래프로 보시면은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점점 늘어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주가 올라갈 때 뉴스 빈도가 도배가 됩니다. 근데 뉴스 뜨기 직전에 이런 자리 그리고 이런 자리에서 뉴스가 뜨기 직전에 산다라면은 얼마나 좋을까요? 이걸 뭐 뉴스 찾아보고 공시 뜬 거 보고 게시판 들어가 보고 유튜브 찾으러 다니면 시간이 다 갑니다. 어느 세월에 좋은 위치에 매수하고 매도하겠습니까? 그리고 주가가 이렇게 내려갈 때마다 계속 매수를 하면은 불안할 수밖에 없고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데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딱 빠지고 올라가기 바로 직전에 매수를 한다라면 수익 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제는 챗GPT처럼 AI를 활용해서 일해야 합니다. AI 시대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매수도 매도 같은 경우에도 손쉽게 총 89개 증권사가 있는데 여기에 순매수 수량, 그러니까 순매수 집계를 통해서 근거 있는 이 매수 강도와 흔적 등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AI가 자동으로 매집 신호를 잡아주는데, 잡아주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그때만 사면은 실제로 수익이 난다라는 겁니다. 저도 손실만 보다가 이 시스템 하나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그리고 이게 거짓인지 그리고 참인지를 요새 조작이 워낙 많아서 제대로 증명하고 알 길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채널에다가 종목명을 검색을 해서 뜨기 직전에 얘기를 급등했는 게 맞는지 이걸 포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1위 알테오젠 포함해서 우리 채널에서 검색하면은 많고 많지만 단기로 가장 핫했던 두 종목만 좀 얘기를 해볼게요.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DS 단석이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요 DS 단석만 이렇게 모두 보기 하면 DS 단석이 나오죠. 보시면은 7월 이후에 첫 번째로 말씀드렸던 10월 28일부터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고 그 다음부터 계속 승승장구합니다. 10월 28일 날 영상을 딱 보니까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10월 28일 9시에 DS 단석을 7만원에 여기 초록색 다이아 AI 신호에 맞춰서 매수 신호가 들어갔는데 이날 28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AI 신호가 떴다라는 거죠.
요 신호에 맞춰서 매수했다라면은 2배 이상의 상승을 누릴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제 말씀드리고 7만원에 말씀드리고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보니까 11월 1일부터 조회수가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계속 올라가니까 조회수도 이제 뒷받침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이 펩트론 같은 경우에도 알테오젠만큼이나 주가가 많이 올라갔었죠. 이거 완전히 뜨기 직전에 뭐 9월 달에도 처음 언급드렸지만 여러분들 늦게 사더라도 초록색 뜰 때만 사면 대박이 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릴 텐데 11월 9일 날 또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11월 9일 날 이 펩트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보면 주가가 뜨기 직전에 문자 메시지 보내드렸던 거 11월 8일 날 지금 88,000원에 드렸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처럼 초록색 뜰 때 주가 급등 나오고요. 주가가 빠질 때마다 살 필요 없이 초록색 다이아가 뜨면은 그때부터 뭐한다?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여기서 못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신호가 뜰 때 다시 뜨면은 매수하면은 항상 수익이 나기 때문에 요 신호를 잘 주목하셔야 되는데 AI 신호 받는 방법 무료인데 그리고 간단한데 이거 10초 만에 설명드릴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하단에 여러분들 댓글창이 있어요. 댓글창에 요 링크가 있는데 요 링크 딱 클릭하면 이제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신기하게도 구독이라고 세팅이 됩니다. 요것도 AI로 되는데 요거 이제 여러분들 전송하기 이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바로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 특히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가 뜰 때 바로 문자가 갈 겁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걸 왜 제가 무료로 하는지에 대해서 취지를 좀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때 신호를 보내드리면 당연히 이제 수익 나는 걸 알죠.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초록색 매집 신호를 드린다 제가. 그러면은 수익이 난다. 그러면은 신기해서 채널 영상을 자주 본다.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간다. 그러면은 저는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수익금으로 문자를 제가 보낸다. 그러면 또 수익이 나겠죠? 그러면 또 채널 영상을 계속 본다. 그리고 조회수가 또 올라간다. 그러면은 제가 광고 수익이 올라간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고정적인 수익, 저는 고정적인 광고 수익, 함께 고정적인 수익을 내보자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신호를 정확하게 드릴 테니까 우리 이 댓글창 하단에 이 링크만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만 보내세요. 그러면은 이 신호를 마음껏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요.